소개할 책은 천직, 내 가슴이 시키는 일. 지은이는 정균성. 지은이 정균성은 국립군산대학교 경제학과에 재직 중이다. 2012년에는 세계 3대 임명사전 가운데 하나인 영국의 국제임명센터에서 뽑은 2012년 올해의 세계적인 교육자로 선정되기도 했다. 세상에 있는 수만 가지의 직업 중에서 자신의 천직을 찾아내기란 여간 막막하고 어려운 일이 아니다. 이때 비교적 수월하게 천직을 찾아낼 수 있는 몇 가지 단서가 있다. 첫 번째로 좋아하는 일들이 무엇인지 찾아봐라. 생각나는 대로 자신이 좋아하는 일의 목록을 작성해보라. 다음으로는 하고 싶은 일들이 무엇인지 찾아보라. 언젠간 기회가 되면 꼭 하고 싶었던 일들의 목록을 열거해보라. 세 번째로 잘할 수 있는 일을 적어보라. 비록 지금은 숙련도가 낮거나 전문성이 부족하더라도 시간과 노력을 꾸준히 투자해 5년 또는 10년 후에는 상당한 정도의 전문성을 확보할 수 있다면 천직으로 삼기에 충분하다. 하지만 잘하는 일이라고 해서 모두 천직일 수는 없다. 잘하지만 별로 하고 싶지 않고 좋아하지도 않는 일이 있기 때문이다. 좋아하고 하고 싶으며 잘할 수 있는 일의 접점을 찾는 것, 이것이 바로 천직 발견의 필요 조건이다. 결국 천직으로 삼기에 손색이 없을 조건들을 간추리면 다음과 같다. 첫째, 좋아서 하는 일. 둘째, 하고 싶어서 하는 일. 셋째, 하면 할수록 잘할 수 있는 일. 넷째, 세상에 기여하고 공헌하는 일. 다섯째, 평생 직업으로 삼을 수 있는 일. 꿈으로 밥을 짓고 놀이가 곧 직업이 되며 일과 삶이 행복하게 어우러지도록 하라. 내가 가장 하고 싶은 일, 가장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이것은 세상에서 가장 훌륭하고 절실한 질문이다. 꿈이 없는 젊음은 허망하다. 꿈을 잃은 청춘은 시들하다. 아무리 어리고 젊다 해도 꿈을 잃은 삶에는 생기가 없다. 젊음은 돈을 벌기 위해 몸부림치지만 세상 그 누구도 꿈을 상실한 젊은이에게 밥을 보장해주지는 않는다. 초조한 젊음은 날로 속이 시커멓게 타들어간다. 그대가 지금 서 있는 곳은 어디인가? 가고자 하는 곳은 어디인가? 왜 그곳으로 가고 싶은가? 진정 하고 싶은 것은 무엇이며 정녕 잘할 수 있는 일은 무엇인가? 세상이 아닌 그대 자신에게 대답하라. 참된 나를 찾고 평생 직업을 찾는 일은 이 질문들로부터 시작된다.